광주 고려인마을에는 매주 정성 어린 손길로 빚은 떡이 어르신들의 밥상 위에 오르며 따뜻한 동포애를 전하고 있다. 주인공은 바로 고려인마을에 정착한 안베레나 60씨와 안다리아 76씨다. 두 사람은 고려인 전통떡인 친펜기장떡과 찰떡을 노인돌봄센터에 기증하며 무료급식에 훈훈한 온기를 더하고 있다. 7월 14일 고려인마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랜 세월 고려인 방식 그대로 떡을 빚어왔다. 광주 이주 후 결혼식, 회가변, 생일잔치 등 마을의 크고 작은 잔치날마다 주문을 받아 떡을 만들며 생계를 이어온 이들은 지난해 고려인마을이 노인돌봄센터를 개소하고 무료급식을 시작한 이후부터 자발적으로 떡 기증에 나섰다. 이들의 나눔은 단순한 음식 후원을 넘어 고려인 공동체의 연대와 따뜻한 정을 상징하는 실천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. 안베레나 씨는 이 마을에 정착한 후 많은 도움을 받았기에 저도 무언가 보답하고 싶었다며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떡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고 말했다. 안다리아 씨 역시 예전에도 우리 고려인들은 힘든 시절을 서로 기대며 살아왔다며 비록 태어나 자란 고향은 멀리 있지만 늘 함께하고 싶은 마음으로 떡을 빚어 나누고 있다고 말했다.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도 이들의 정성은 깊은 감동으로 전해지고 있다. 떡을 받은 어르신들은 늘 잊지 않고 감사 인사를 전하며 일부는 고향 생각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. 신조야 고려인마을 대표는 두 분의 나눔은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고려인 공동체의 정체성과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감동적인 사례라며 한 조각의 떡에 담긴 따뜻한 마음이 낯선 도상의 땅을 살아가는 동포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있다고 전했다. 고난의 삶 가운데서도 고려인의 뿌리가 살아 숨쉬는 이 마을에서 떡 한 조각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동포애의 상징이 되고 있다. 낯선 도상의 땅에서 서로를 위로하며 살아가는 고려인들의 연대는 오늘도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깊은 울림으로 이어지고 있다.